안녕하세요. 평범한 소피양 채널의 소피입니다. 오늘은 샤넬이랑 입생로랑 브랜드에서 향수 샘플이나 제품 샘플들을 받고 이제 그거를 같이 열어보고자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유하고 한번 이것들을 하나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제품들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 아니면 카카오톡이나 네이버나 유튜브나 광고에서 이제 샘플을 신청할 거냐라는 광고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향수 광고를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들어가서 신청을 하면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하나하나 받아보면서 향수 시향도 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향수 제품이나 아니면 이런 스킨케어 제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한번 열어볼 거는 이제 제가 받은 순서대로 한번 열어볼게요. 샤넬 레드 까멜리아 체험인데요. 까멜리아 이제 제품들이 나왔을 때 이 체험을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직접 매장을 방문한 것이 아니라 샤넬 코리아에서 이제 저한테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한번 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강하게 붙어 있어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샘플들 여러 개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이렇게 한번 꺼내보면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봉투는 됐고. 이제 아름다움에 대한 앞선 생각, 이렇게 샤넬에서 이렇게 보내주었는데, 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카드도 있는데 샤넬에서 이렇게 보내준 카드도 있거든요. 이 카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고객님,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샘플을 사용해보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경우 샤넬에서는 편하고 안전하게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프라이빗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혜택을 더한 풍성한 구성이 함께 제공되는 홈 딜리버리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샤넬 뷰티 어드바이저가 전화 상담을 통해 구매하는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주문을 원하시면 아래 방법으로 진행해보세요. 주문 방법 첫 번째는 고객님께서 자주 방문하시는 샤넬 매장으로 전화해주세요. 두 번째는 제품을 혜-, 혜택과 함께 원하시는 주소지로 배송받아보세요. 결국에는 이제 근처 샤넬 매장으로 전화를 하면 이 딜리버리 서비스, 홈 딜리버리 서비스를 경험해 볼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샘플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샘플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거 꺼내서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이제 세 가, 세 가지 제품을 주셨는데 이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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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인가를 살펴보면, 그 다음에 이거는 크림 제품, 그 다음에 이거는 세럼, 이 제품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파운데이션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크림이고 이거는 세럼인 것 같습니다. 파운데이션 설명은 안 돼 있네요. 일단은 세럼이랑 크림 설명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까멜리아 라인인 것 같아요. 같은 이렇게 너무 이쁜 <laughs> 꽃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이 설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까멜리아 Revitalizing Talizing 세럼. 레드 까멜리아 추출물을 농축한 세럼 다섯 가지 피부 노화의 징후에 집중 작용합니다. 강력한 활력 에너지와 만난 피부는 어린 생기로 빛납니다. 라고 해서 이거가 구십오 퍼센트는 자연 유래 성분과 칠십육 퍼센트는 까멜리아 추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그래서 부드러운 텍스처가 피부에 빠르게 스며들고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개선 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크림은 이것도 까멜리아 추출물과 오일을 풍부하게 함유한 크림, 피부를 꽃잎처럼 매끈하고 부드럽게 케어하고 탄력을 강화합니다. 외부 유해 요인으로부터 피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칠십 퍼센트의 까멜리아 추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네요. 벨벳처럼 부드러운 텍스처로 민감한 피부뿐 아니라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은 제가 나중에 화장할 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세럼이랑 크림을 한번 같이 지금 열어볼까요? 그래도 같이 열어보는 김에 한번 같이 열어봐요. 오! 세럼이 투명 색깔로 돼 있어요. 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잘? 엄청 투명하고 완전, 오, 완전, 어, 발랐을 때 그렇게 가벼운 세럼은 아닌 것 같아요. 거의 약간 물 제형에 더 가까운 수분크림을 바르는 느낌입니다. 어, 냄새가, 어, 이거 냄새가 어디서 많이 맡아본 <laughs> 냄새인데. 근데 냄새가 엄청 고급스러운 <laughs> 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엄청 엄청 세럼 제형은 아니고 엄청 농축된 세럼 같아요. 정말 말 그대로 농축한 세럼 그대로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촉촉할 것 같아요. 이거는 물 세럼이 아니라서 엄청 촉촉할 것 같습니다. 진짜 촉촉, 저것만 발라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크림인데요. 크림은 역시나 잘 안 뜯어진, 그냥 이렇게 할게요. 크림은 역시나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하얀 색깔의 이런 제형입니다. 딱 이 색깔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발랐을 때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보습으로, 오, 어, 냄새도 이거는 똑같아요. 이 냄새가 좀 더 까멜리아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이것도 엄청, 엄청 부드럽고 진짜 오일을 풍부하게 함유했다는데 약간 산뜻한 느낌보다는 이제 나이트 크림 같은 느낌? 밤에 자고, 밤에 자기 전에 바르, 저녁 세안 후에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엄청 여기 소리 들리시나요? 엄청 건조하신 거 들리시죠? 근데 여기는 엄청 촉촉해졌어요. 오, 엄청 촉촉하네요. 그래서 근데 또 그렇게 찐득찐득 거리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냄새도 좋은 것 같고 엄청 두 개 다 만족스럽습니다. 음. 이 파운데이션은 잘 나중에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파운데이션 샘플 원래 엄청 귀한 거 아시죠? 다들. <laughs> 그래갖고 꼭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리뷰해 볼 것은 바로바로 이번에 입생로랑에서 받은 향수 샘플 키트입니다. 이 안에 두 가지 향수가 들어있는데 원래는 거의 한 가지 향수가 샘플 키트로 나와요. 근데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여성 향수 하나, 남성 향수 하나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으로 샘플 신청을 하고 난 이후에 매장으로 직접 방문을 해서 수령을 해요. 그런데 이제 선착순으로 수령하기 때문에 재고가 없으면 수령을 받지 못한다는 점. 그래서 빨리 쓰-, 떴을 때 신청하고 빨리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장지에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그냥 이 입생로랑의 로고에서 말 다 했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금색 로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는데, 네, 맞아요. 원래는 이렇게만 줍니다. 이따가 샤넬 봐도 아듯이 이렇게 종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자 향수 같고 이게 남자 향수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리브르 오드 빠르뎅이라고 해서 여자 향수를 가리키고 있고, 이거는 와이르 퍼퓸이라고 해서 남자 향수 계열로 나온 아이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살펴보시면 이거는 리브르 오드 빠르뎅이라고 해서 불어로 libre가 자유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제 자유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얼마만큼 그 키워드에 알맞는 향이 날지 궁금합니다. 이제 이거는 겨울에 어울리는 향이라고 하는데요. 직접 본다면 이제 이거는 읽을 수가 없어요. 제가 <laughs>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완제품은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케이스가 엄청 이쁘네요. 이제 딱 여성 저격 골드 입생로랑 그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샘플은 이 정도인데요. 이것도 정말 꽤나 오래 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이 샘플 향수 하나 받아두면 이제 거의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엄청 막 칙칙칙칙칙 막 많이 뿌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안 뿌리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많이 뿌리지 않아서 이 정도 양이면 엄청 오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이 향을 한번 뿌려볼게요. 이 향은 이제 제가 찾아봤는데 이제 라벤더, 오렌지 blossom 향에다가 파우더리한 머스크의 잔향이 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중성적인 플로럴 계열로 나온 건데 한번 제가 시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향은 여기 종이를 조금 뜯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종이면 있는 데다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뿌렸어요, 뿌렸어요. 오! 오, 냄새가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좋은데요? 진짜 딱 그 라벤더 오렌지 그 느낌. 딱 그 상콤, 상콤하진 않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기분 좋은 상쾌한 향이 나요. 상쾌한. 어, blossom 향이 올라오네요. 아, 그 다음에 이 머스크 잔향이 있다고 하는데 그리고 플로럴 계열이라고 했잖아요. 그 냄새가 남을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음, 조금만 시간이 바로 지나면 그 머스크 향이 확 올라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 냄새, 오, 냄새 이거 좋은데요? 어, 이거 왜 겨울 향, 향에 어울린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무겁진 않고요, 전혀. 오히려 약간 산뜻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엄청 겨울 향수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거 꽤나 좋은 향이 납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이거 선물을 주고 싶어서 어차피 남자 향수를 제가 쓸 수도 있지만 뭔가 제 스타일이 아닐 것 같아서 선물을 주려고 했지만 그래도 한번 향을 함께 나누기로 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와이르 퍼퓸이라고 해서 남자 향수로 나온 건데요. 우디 계열이래요. 그래서 top note는 자몽이랑 애플, 진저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 middle note는 clary sage, 라벤더, 제라늄, 그리고 base note는 cedarwood, olibanum 등 어쨌든 결국으로 우디향에 가까운 냄새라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제가 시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향이 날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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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합니다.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오, 뿌려졌어요. 오, <laughs> 이건 제가 못 쓰, 여성분들 아무리 중성적인 향수를 요즘 쓴다 해도 <laughs> 이건 못 씁니다. 이거 완전 거의 상남자 향, <laughs> 상남자 향이에요. 그 아빠 스킨 냄새 다들 아시죠? 어, 그 향이네요. 아빠 스킨 냄새가 훅 올라와서 아, 이거 약간, 약간 젊은 남자분들은 정장만 입고 다니시는 분들 있죠? 내 남자친구가 정장 입고 다니는 일을 한다 라고 하면 추천할 만합니다. 근데 캐주얼이나 이런 데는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딱 어떤 느낌인지 빡 오시죠? 약간 아버지 라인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무튼 딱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냄새가 계속 맡으면 제가 어지러울 것 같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맡아본 이 냄새 중에 이, 이 향수, 이 향수는 완전 그 현대 그 도시의 남성적인 향이 나고요. 이거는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네, 입생로랑 처음 향수 맡아보는데 만족스러워. 이거는 잘 쓸 것 같아요. 다 쓸 때까지. 자, 입생로랑 향수 시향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바로 샤넬 샹스 오 땅드르 향수입니다. 이거, 이게 제 지금 최근, 최신, 예, 최근에도 이건 향수 샘플을 받고 있는데요. 아마 재고가 많이 떨어진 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샹스 오 땅드르 향수의 향을 알려드리면 top note는 이제 자몽, quince 향이고요. middle note는 자스민, rose essence, base note는 이제 머스크, 화이트 머스크 향입니다. 역시 여심을 저격하려면 샤넬은 화이트 머스크 향으로 가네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 향은 또 어떤 향이 날지. 아무튼 이렇게 본 제품은 이렇게 생겼대요. 한번 찢어서 향을 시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향 어떤 냄새 나지? 아, 지금 입생로랑 향수 <laughs> 냄새가 너무 강해서 샤넬 향수를 제대로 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뿌렸어, 뿌렸어. 음! 어쩌죠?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어, 잠깐만, 손에 아빠 향수 냄새가 나서 반대 손으로. 아, 이거는 재스민 향이, 자스민 향이 가장 많이 나요. 그 다음에 로즈 향도 살짝 나면서 미들 노트 향이 많이 나네요. top note 향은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 미들 노트 향이 올라오고 머스크 향은 좀 지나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베이스 노트가 머스크 향이라는데 아, 미들 노트 냄새가 많이 나요. 자스민 냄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뿌리자마자 자스민 향 냄새가 많이 납니다. 아하. 아, 냄새가 저는 샤넬 향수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이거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제 느낌은. 이게 약간 제 개인적으로 이거는 엄청 상쾌한 향이 나요. 가볍고. 그래서 엄청 좋고요. 이것도 좋은데 이건 약간 자스민 향이라서 저랑 저는 약간 불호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매장에 방문하면 이런 샘플 키트 아니더라도 향수 시향할 수 있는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셔서 한번 비교해 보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향이 무엇인가 이제 찾아보고 본인의 향을 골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 샘플을 받은 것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광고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이런 향수나 이런 제품들 샘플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 찾아보셔서 한번 도전을 해서 이렇게 이러한 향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링크를 남겨두긴 할게요. 남겨두긴 할 건데 아마 기간이 다 끝나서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면 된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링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남은 링크가 있다면 그 남은 링크들만 올려놓을게요. 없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또 찾아뵈러 올게요. 그럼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